오늘인가? 저 어제였나? 남포동을 가는데 갑자기 여경 한 명이 와가지고 저기요! 이렇게 오길래 내가 뭐 잘못했나? 나 뭐지? 나 왜 이러지? 아, 저 여경이 왜 나보고지? 근데 여경이 부르는 거 하나밖에 없잖아요. 보통은 뭐 성추행이라던가 뭐 변태, 성범죄 뭐 이런 거 했을 때만 거의 여경이 출동하거든요. 저기요 하면서 막 경찰이 베트카 그 뭐냐 그 경찰차에서 내리길래 아, 저 여자 뭐지? 아, 나 잘못한 거 없는데 누가 나 변태라고 신고했나? 내 변태처럼 보이나? 막 이러고 왔는데 회사 사표 내고 프리랜서 하면 후회합니다. 나도 먹여 살릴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내가 먹여 살릴 사람이 있으면 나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. 따따따. 평소에 집에 나갈 때는 어떤 스타일로 옷을 입으세요? 깔깔이 입고 다니는데 그냥 동네 아저씨처럼 딱 깔깔이 이렇게 딱 입고 다녀요. 그게 내 패션입니다. 일본 갈 때도 똑같이 입고 다녔잖아요. 그래서 야 설마 이거 사람들 안 보셨나 이거? 내 패션은 유튜브 많이 보신 분들 아는데 이 매니아들이 없나 보네 이거. 근데 하긴 이거 조회수도 안 나왔더라. 이거 되게 열심히 찍었는데 이거 좀 봐봐요 이런 거. 나는 일본 가가지고 여러분 이런 것도 찍었단 말이야. 가가지고 이거 깔깔 입고 가가지고 일본에서 국민체조도 쳤어. 깔깔 입고 가가지고 일본에서 국민체조까지 추고 왔는데 저러면 뭐 철구씨라던가 뭐 저런 사람들 막 후원이 한 10만원 터졌겠지. 나 2,000원 터졌어요 저러고. 그리고 조회수도 별로 안 나와. 저거 조회수도 한 1,000도 안 나오더라. 1,000도 안 나와. 괜히 생고생했어 가서. 야방이 쉬운 게 아니야. 쉬운 게 아니야. 야 저러고 있다가 저 경찰이나 그런데, 그러니까 낮에 쓰고 가면 경찰이 안 잡거든요 여러분. 근데 저거를 밤에 쓰고 가잖아? 밤에 저러고 다니니까 경찰이 검문 좀 하겠다고 여권 좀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바꿨어. 선글라스 안 쓰는 걸로 바꿨어. 그러니까 아 저거 난 쪽팔리면 무릅쓰고 좀 저게 핫이슈 동영상 그런 거 올라갈 줄 알았는데 개뿔 아무것도 없어. 천재님 부산 해운대가 제일 좋은 동네인가요? 예, 서울로 치면 타워팰리스급이 해운대예요. 예, 이런 것도 있지. 되게 많어. 이런 거 찾아보면 재밌는 영상 진짜 많아요 여러분. 예, 최초의 먹방이 어땠는데 진짜 이런 거 유튜브 먹방도 지금 이걸 뛰어넘는다니까. 레전드 먹방 해가지고 이거 보세요. 유튜브 레전드 먹방. 이러고 살았다니까 여러분. 이러고 뭐 이게 첫 방송이야. 이게 첫 방송.
안 들어가냐 왜 위로?
뭐라고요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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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잠깐 후원이 터졌는데 지금 못 봤어. 아이류님 고맙습니다. 5,000원 후원 고맙습니다. 아리가또. 야 이제 본전 뽑았다. 이제 본전 뽑았어.
이제 3,000원 벌었네. <laughs> 이제 3,000원 벌었어. <laughs> 이렇게 힘듭니다, 여러분. BJ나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. 아, 저런 것도 하고 별거 다 했는데 쉽지가 않아, 여러분. 인간극장 부금도 있고, 야, 이거 첫 방송 그런 거 진짜 재밌다니까, 여러분. 첫 방송 이거 4시간짜리라니까, 여러분. 봐봐, 이거 첫 방송, 이거 여기 첫 방송도 여러분 찾아보면 있는데 한 4시간 동안 방송하는데 V4 팬레터 이런 거 입고 와가지고 4시간 동안 방송해, 이거. 와, 진짜 뭐 일본 라면도 사가지고 먹고 별거 다 했는데, 아, 보면 참 재밌는 거 많아요, 여러분. 내가 이 컨텐츠를 여러 개 시도를 다 해봤는데, 리뷰도 해보고 뭣도 다 해봤는데 쉽지가 않아요, 여러분. 인생살이가 이러면 대박 날 거예요, 저러면 대박 날 거예요 얘기하시는 분들 본인이 한번 해보세요. 절대 대박 안 나요. 술방? 아니에요. 술방 했어요. 술방 왜 안 했겠어. 야, 근데 술방을 했는데 정지 먹은 게 왜 정지 먹은 줄 알아요? 알코올이 들어가서 아니야. 찾아보면은 술 먹방이 있는데 이게 왜 안 되는지 이유가 여기 찾아보면 있어. 제목이 좀 문제였어. 제목이 뭐냐? 일본 호로요이 먹방. 이 호로요이 먹방이라고 됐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여러분 저기에서 문제 되는 게 뭐가 문제 된다고 생각하세요? 유튜브에서 노랑딱지라고 해가지고 막 제재를 하거든요. 욕이라던가 뭐 음란 단어 뭐 이런 게 제목에 있으면 안 되는데 저게 이거에 걸렸어요. 이거에. 내 추측이지만, 어디까지나 내 추측이지만 내 추측을 한번 말해볼게요. 호로요이라는 이 단어가 호로자식이랑 착각이 돼가지고 이게 부적절한 단어 사용을 해서 망했어, 저 영상이. 아이씨. 호로요이를 쓰지 말았어야 되는데, 아, 어쩐지 계속 에러 나가길래 다시 올리고 다시 올리고 다시 올리고 했는데 안 되더라, 안 되더라. 그러니까 호로요이, 호로자식이랑 저거랑 단어 이게 똑같은 게 들어가지고 안 되더라. 다 해봤어. 술 먹방도 해보고, 야, 눕방도 해봤어. 눕방 하다가 중간에 잠들어가지고 방송 끈 적도 있는데 그렇게도 끝났어요, 여러분. 거기다가 또 내가 크리스마스에 길거리에서 노숙했어요. 노숙. 여러분, 그거 라이브로도 했었는데 크리스마스에 방송하면 안 되겠다 생각했죠. 크리스마스에는 그 일본의 싸구려 숙소를 가니까 밤 12시가 넘으면은 숙소를 잠가버리는 거예요. 비즈니스 호텔인데 보안상의 이유로 밤 12시가 넘으면은 숙소를 잠가버려. 그런데 내가 숙소에 도착했을 때가 1시여가지고 길거리에서 노숙을 했는데 그 길거리가 노숙자의 거리라고 해가지고 일본에서 가장 노숙자가 많은 동네, 그래서 치안이 가장 안 좋고 가장 위험한 동네인데 거기서 막 술 마시면서 먹방하고 그랬었는데 안 터지더라고 그때도. 강아지 옛날에 키웠다가 교통사고로 사망했어요.
후쿠오카만 가시든, 후쿠오카만 가는 게 아니라 도쿄도 가고 오사카도 가고 다 갔어요. 오사카 성도 가고 찾아보시면 다 있어요. 다 갔는데 그 뭐 포켓 와이파이가 후쿠오카에서 가장 잘 터져요. 오사카에서는 막 버퍼링 생기고 그러는데 후쿠오카에서만 가장 잘 터져. 짠내 투어에 완전 나는 후쿠시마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 이놈. 짠내 투어 나오기 전에 난 이런 거 되게 인기 있을 줄 알았는데, 아, 나는 이거 몇 번 말하지만 난 진짜 이 사활을 건 이때도 작년에도 똑같았었네. 작년에도 대마도 자전거 여행 간다고 내가 그 미러리스 카메라 지금 있거든요. 미러리스 카메라. 그거를 100만원 주고 사가지고 갔는데 이 대마도 자전거 여행이 그때 찍은 영상들인데 조회수 보세요. 1년 전이나 6개월 전에 올렸는데 조회수가 1000, 1000, 1000, 2000 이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돈을 벌고 말고를 떠나서 어차피 조회수 한 10,000원 나와봤자 10,000원 벌까 9,000원 벌까 말까 그 정도 수준인데 돈을 떠나서 봐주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저런 영상을 만들면은 무슨 재미가 있겠냐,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런 거 말고 막 여자들 뭐 인터뷰 뭐 이런 거 하면은 많이 올라가겠지. 근데 그렇게까지 해서 조회수를 올리고 싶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내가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니까. 저거 3번씩 봤어요. 오키나와는 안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오키나와 갈 돈으로 동남아를 간다니까요. 오키나와는 해상 스포츠를 즐기러 가는 건데 그 돈이 너무 비싸요. 요번 4월에 오사카 교토 여행 가려고 했는데 교토 숙박비가 너무 살인적이에요. 추천할 만한 숙소? 내가 여기 이거 올렸다 교토에서 갔다가 숙박시설 후기 썼잖아요. 혼자 가면 안 되는 일본 여관. 여러분 이거 하나 했다가 여러분 나 이게 실화입니까 여러분? 좋아요가 581, 싫어요가 501개. 야, 나는 좀 재밌으라고 그 일본 숙소에서 있었던 얘기 하니까 왜 이렇게 싼 숙소를 갔냐. 그리고 왜 옆에 신혼부부가 왔는데 막 번식 소리가 너무 들려가지고 잠을 못 잤다 막 그 얘기거든요. 그거 썰 하나 풀었다고 욕만 더럽게 얻어먹고, 와, 내 태어나서 이렇게 댓글이 많아 본 건 처음이야. 이 유튜브 영상 중에서 댓글이 가장 많은데 159개 중에서 제대로 된 댓글이 거의 없어. 와, 욕만 오지게 먹었어요 저거. 와, 씨. 그 교토는 전통 여관으로 돼 있어가지고 다 비쌉니다. 비싸요. 근데 뭐 할인 쿠폰이나 그런 거 써야 돼요, 싸게 가려면은. 홋카이도는 갔었어요. 뭐야. 아, 이거 빅스비 왜 작동되지? 교토에는 인터넷 카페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4월 첫째 주에 지금 미치겠는 게 4월 첫째 주에 일단 후쿠오카를 가요. 후쿠오카를 갔다가 갔다 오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대마도 여행을 가야 돼. 미칠 것 같아 지금. 갔다 오자마자 바로 대마도 여행 가기 빡센데, 자전거 타고. 근데 그 벚꽃 시즌이라서 그 벚꽃 시즌에 딱 가려고 하니까 지금 좀 일정이 꼬였어. 아이씨 뭐야 이거 왜 자꾸 빅스비가 작동이 되지? 빅스비 무슨 단어를 치면 이 빅스비가 작동되는 건지 알 수가 없네. 그거라니까요. 홋카이도? 왜 작동이 되지? 빅스비? 아, 이거 빅스비가 자꾸 작동돼가지고 이게 자꾸 끊겨가지고 무슨 얘기하다 말았냐?
대마도에서 고립된 게 아니라 대마도에서 뭐 경찰 신고당한 적이 있었죠. 수상한 사람이 있다고. 경찰이 출동했는데, 야, 내가 캠프장이라고 해가지고 대마도에 캠프장이 되게 많거든요. 거기서 내가 텐트를 친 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의자에 앉아 있었거든. 근데 경찰이 갑자기 오더니 검문을 하는 거야. 왜 그러냐고 하니까 주민 신고가 들어왔대. 수상한 사람이 여기서 어슬렁어슬렁 거린다고. 근데 여기가 캠프장이잖아. 난 그래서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. 여기가 캠프장이고 텐트 친 것도 아니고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가 왜 지금 검문을 받아야 되냐고. 그래가지고 그 뭐 그런 거 빼고 별거 없었어. 아, 그리고 여러분 나는 일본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경찰한테 길 물어보기 싫은 게, 우리나라는 절대 그런 거 없거든요. 우리나라는 외국인이 와가지고 excuse me 해가지고 지나가는 경찰한테 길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은 여권 보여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그 사람 검문을 안 한단 말이야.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이제 경찰한테 가서 길을 물어보잖아요. 그럼 한 80% 이상이 여권 좀 보여주세요. 길 물어본 다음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헤이 하면서 잠깐 여권 좀 보여달라면서 검문해버리니까 되게 짜증나. 검문을 여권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여기 온 목적이 뭐냐, 여기서 몇 일간 있을 거냐, 숙박시설은 어디냐, 그리고 가방 좀 보여달라 뭐 이렇게 해버리니까 되게 노이로제 걸리고 짜증나고, 경찰한테는 절대 길 안 물어봐. 그래서 아니 영어고 나발이고 그냥 パスポート 막 하면서, パスポート라고 하거든요 일본어로. パスポート please 하면서 막 이거 달라고 하는데, 아 그래서 경찰한테는 길 안 물어봐요. 아, 경찰 하니까 갑자기 생각났는데 여러분 그 항만공사인가 그 세무조사하는 데가 경찰이었어요 여러분? 아니 내가 말했잖아요 여러분, 나는 일본을 자주 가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세무라던가 일본에 있는 세무라던가 그 있잖아요, 짐검사하는데 나 별로 안 물어보고 거기 짐검사하는 사람들이 나 다 알아요. 한국도 알고 일본도 다 알아요. 매주 가고 맨날 추리닝 입고 오고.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기 있는 직원들이랑 소개팅을 했기 때문에 내가 알아요. 그 공기업이라던가 공무원들은 공직자 모임 해가지고 여러분 그 선남선녀 모임이라고 해가지고 구청에서 짝짓기 모임 이렇게 해주거든요. 그런 것도 있고 내가 아는 사람한테 소개도 받고 그래가지고 거기 그 짐검사하는 직원이랑 소개팅을 해가지고 아는데, 오늘인가? 저 어제였나? 남포동을 가는데 갑자기 여경 한 명이 와가지고 저기요! 이렇게 오길래 내가 뭐 잘못했나? 나 뭐지? 나 왜 이러지? 아, 저 여경이 왜 나보고지? 근데 여경이 부르는 거 하나밖에 없잖아요. 보통은 뭐 성추행이라던가 뭐 변태, 성범죄 뭐 이런 거 했을 때만 거의 여경이 출동하거든요. 저기요 하면서 막 경찰이 베트카 그 뭐냐 그 경찰차에서 내리길래, 아, 저 여자 뭐지? 아, 나 잘못한 거 없는데 누가 나 변태라고 신고했나? 나 변태처럼 보이나? 막 이러고 왔는데 저기요 오랜만이네요 이러길래, 예? 저 아세요? 아, 저기 그때 <laughs> 아시잖아요. 그 여객선에서. 아, 뭐지?
이 여자가 그 경찰 옷을 입어가지고 몰랐는데 보니까 거기 직원이 경찰 소속이더구만. 아, 깜짝 놀랐네. 그 소개팅했던 직원이 그냥 아는 척 한 거였는데 뭔가 난 찔리는 것도 없는데 괜히 내가 뭐 무슨 범죄를 저질렀나 하면서 놀랐다니까. 살 많이 찌셨네요 이러고 가더라. 와, 무서웠어. 근데 아, 철컹철컹인 줄 알고. 아, 순경이 아니라 그 경찰 공무원이에요. 경찰 공무원. 순경이 아니라 경찰 공무원이어가지고 나중에 여기 그 항만공사나 뭐 이런 데서 일하다가 다른 데 막 배치받고 그러면은 이제 유니폼이 경찰 옷으로 바뀌더군요, 여러분. 근데 되게 무서웠었어. 아니, 남자 경찰들은 솔직히 배드민턴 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알거든요. 저 저번에 배드민턴 대회, 한국 배드민턴 대회 한 3주 전에 나갔을 때도 파트너가 경찰분이었어요. 근데 호리호리하게 생기고 되게 착하게 생기신 분인데 경찰이라고 하니까 사람이 달라 보이더라. 이 사람 뭐 형사인가? 뭐 힘도 세고 뭐 그런가 했는데 보니까 뭐 경찰 공무원 뭐 이런 거더군요. 아, 진짜 나 여경이 저기에 이렇게 불러가지고 진짜 놀랐다. 아, 내가 뭐 차를 가져왔으면 내가 뭐 신호 위반이라던가 뭐 그런 거 알겠는데 갑자기 차에서 내리더니 저기요 이러길래 와. 근데 어떻게 알아봤지 나를? 아. 정기적으로 가면 할인 없습니다. 강력계 아니면 몰라. 강력계 되면 말도 경찰이 나 부르면 되게 찜찜해. 근데 유니폼 그렇게 입고 있으니까 사람이 달라 보이대. 그것도 있고, 아, 보안검색대하고 입국관리소가 여러분 사진이라던가 영상 촬영이 안 돼서 그렇지 거기 사람들 보면 나 다 안다니까요. 진짜 다 알아가지고 친구한테도 내가 얘기했어. 나는 무조건 프리 패스라고. 이 사람들 짐검사도 안 하고 그냥 오늘도 또 안 나 인사하고 나 그냥 바로 보내준다고 친구한테 얘기했는데 안 믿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친구랑 같이 일본 가가지고 보여주니까 素晴らしい 막 친구가 <laughs> 일본어도 못하면서 막 이러는 나보고 그러던데, 내가 이 이야기를 일본 동호회에도 썼는데 아무도 안 믿더라. 매주 일본을 간다는 사실부터 안 믿었고, 두 번째로는 야, 거기 직원이 몇 명인데 너를 어떻게 알아보냐, 막 사람들이 거기 교대 근무라서 계속 바뀌니까 너 절대 못 알아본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 답답하더라. 진짜 다 알아요. 딱 보면은 할아버지들은 심심해가지고 맨날 나한테 물어봐요. 오늘 뭐 하러 왔어? 하면서 겨우 뭐 배드민턴 됐어 하면서 막 오늘도 배드민턴 치러 왔다고 하고, 오늘도 배드민턴 치러 왔다고 해가지고 막 하고, 아, 쏘까 막 하면서 막 이제 얘기한단 말이에요. 막 그러다가 저번에는 또 <coughs> 여자 직원이 있단 말이에요. 일본 여자 경찰, 여자 직원? 경찰? 몰라. 거기 직원이 딱 내 짐 딱 검사하려고 하니까 저 뒤에 있는 할아버지가 어어어 그럴 필요 없다고, 얘는 그냥 보내줘도 된다고 하면서 그냥 가라고 이렇게 하더구만. 얘는 어차피 봐봤자 배드민턴 장비밖에 없으니까 걱정 말라고 하면서 그냥 보내더라. 신입 직원이었을 거야, 그 여자는 아마.
후쿠오카 최고의 맛집은 그냥 거기 가세요. 거기 이치란 라멘. 평타는 치는데. 이치란 라멘이라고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라면집이 있어요. 다 알아요, 이치란 라멘이라고 하면은. 그러니까 검증된 데를 가세요. 한국인이 맛있다고 하는 데를 가야지, 괜히 뭐 일본인들이 아는 뭐 맛집 이런 데 가면은 우리 입맛에 안 맞아. 그리고 막 괜히 사람들이 이렇게 막 줄 서 있는 거, 그거 그냥 줄 서는 걸 좋아해서 거기 있는 거예요. 그런 데 가지고 막 줄 이렇게 길어가지고 가서 먹어보잖아요. 별로 맛없어. 그리고 내 일본 동영상에 일본어 자막을 못 쓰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내 이 영상 보시면 알지만 내가 식당을 한 100군데 갔거든요. 지금 일본 식당을 1년 동안 거의 100군데 돌아다녔어요. 여기 있는 식당 중에서 내가 맛이 없다고 한 데가 한 70%가 돼요. 거의 한 70%가 맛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저거를 일본어로 번역해서 올린다, 나 엄청 욕 먹을 거야. 이 새끼 뭐하러 일본 와가지고 니네 음식이나 먹지 왜 여기 와서 왜 맛없다고 하냐. 욕만 더럽게 처먹습니다. 이런 거 봐봐. <laughs> 야, 이것만 클릭해 볼래? 이거 클릭해 볼래? 봐봐. 평가 똑같아.
아니, 도저히 이 가격에는 이거 용서가 안 되는데. 아, 심각한데 이거. 일본의 그 소식 문화를 한번 배워보고 싶은 분들만 오시고 그냥은 절대 오지 마세요. 밖에 간판에.
봐봐. 보면은 맛있다고 단 한마디도 안 해. <laughs> 맛있다고 단 한마디도 안 하고 이거 돈 아깝습니다 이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일본 애들이 저걸 보고 좋아할 리가 없단 말이야. 그래서 내 일본어로 자막 영상을 못 만들어. 그러니까 맛이 없고 모르겠어. 내 입맛이 싸구려라서 그런지. 그러니까 오므라이스 그냥 케찹에 비볐는데 저걸 8,000원 받으니까, 아니 양이라도 많은 게 아니라 진짜 이 주먹밥만 하는 거, 내 주먹보다 더 작은 양이었는데 저걸 800엔 받고 손님이 한 명도 없었어. 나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왜 이러지? 여기 말고 저 위에 8층에 맛있는 진짜 오므라이스 좀 알거든요. 거기 가서 먹어도 되는데 이 유튜브 영상을 찍어야 된다는 이 뭐라고 해야 되나, 의무감 때문에 괜히 저기 가서 저거 찍다가 돈만 날리고 온 거예요, 여러분. 저거 하나 찍으려고. 아니 갔던 데를 또 못 간다니까. 내가 일본 식당 한 100군데를 한번 돌아다녀보자, 버킷리스트처럼 이렇게 정하고 하다 보니까 갔던 데 가서 또 먹는 일이 거의 없어졌어요. 이상 거지 같은 데 가가지고 돈만 날리고 오고 그러니까 미쳐버리겠더군요. 남포동 보따리 장사. 아, 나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. 막 그 있잖아, 그 무슨 파스야, 그 주먹 파스? 아니 뭐야, 물 파스? 아니 아, 동전 파스. 동전 파스 같은 거 이런 거 사가지고 인터넷에 막 팔고 그러던데. 그런 거 하면 좀 비행기 값이 아니라 그런 거 좀 뽑을 거 아니야. 그거 말고 그 배드민턴 장비만 좀 이렇게 가져와도 장난 아닐 텐데.